선택받은 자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내 메시지를 이해할 거야.
뭐? 선택? 누구에 의해서? 너? 난 이쯤에서 손 뗄게.
무슨 뜻이야?
더 이상 너와 함께 작업하지 않겠다는 뜻이야. 이건 내 작품이 아니야. 네가 가서 직접 써.
중간에 그만두지 않기로 했던 약속 잊었어?
널 이번 고국순회 공연 명단에서 빼겠어.
뭐?
이 대본은 절대로 공연되지 않을 거야.
김우진, 너 왜 이래?
네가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니라는 걸 잘 알아. 학교 어디에도 한명훈이라는 이름의 학생은 없어. 넌 날 속였어.
그래서 그래서 그게 어쩌다는 건데? 그게 우리 둘의 관계를 깨뜨릴 만큼 대단한 일인가? 새로운 작품을 남기자던 우리의 다짐보다 더 중요한 일이야?
난 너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어. 내가 알고 있는 사실마저 모두 다 거짓이었어. 널 더 이상 신뢰할 수가 없어.
뭔가 다른 이유가 있어. 윤심덕. 그래. 난 네가 그녀를 얼마나 가지고 싶어하는지 아주 잘 알아. 헤이, 부르주아. 네 욕심은 정말이지 끝이 없어. 고향에 있는 아내와 일본인 애인을 놔두고서 또 다른 사랑을 꿈꾸다니 정말 대단해. 내 말이 틀려!
당장! 제발 내 방에서 나가!
여기서 그만둘 수 없어. 나 없이 넌 아무것도 못해.
지금 무슨 짓이야?
여기서 그만둘 순 없어. 잘 생각해. 얼마 남지 않았어. 넌 곧 유명해질 거야. 우린 완벽한 관계야. 너도 알잖아, 넌 내가 필요해. 나는 널 잘 알아. 뭘 원하는지.
내가 원한 건 그게 아니야.
날 빼고 싶으면 윤심덕도 빼. 그럼 네 말을 믿어주지.
빠진 건 너 하나야.
넌 날 질투하고 있어. 내 재능을, 그녀와의 관계를. 넌 그녀를 독차지하고 싶은 거야, 안 그래?
아니야.
그럼 써.
싫어.
써.
싫어.
써!
싫어.
써. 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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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!
싫어!
쏠려고? 쏴! 쏴! 여기서 그만둘 수 없어. 나 없이 넌 아무것도 못해. 여기서 그만둬선 안 돼. 잘 생각해. 얼마 남지 않았어. 넌 곧 유명해질 거야. 우린 완벽한 관계야. 너도 알잖아, 넌 내가 필요해. 나는 널 잘 알아. 뭘 원하는지. 너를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.
아무것도 원하지 않아. 창의적인 사고, 창조적인 삶, 그것뿐이야. 다시 말하지만 우리 관계는 여기까지야. 당장 여기서 나가. 그리고 다시는 나타나지 마. 이걸로 끝이야. 어차피 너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았으니까.
후회할 거야. 김우진!
결말은 내가 직접 쓰지. 너는 결코 날 못 벗어나. 난 절대 널 포기하지 않아. 날 잊지 마, 오늘을 기억해. 우린 다시 만날 거야.